오늘은 아파트 미화원, 예, 아파트 미화원 희망하시는 분, 여성분들, 어, 요 내용을 잘 들으셨다가, 예, 취업하실 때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아파트는 지금 보통 여성 미화원들이 지원할 때 이력서를 내고 이 부분을 확인 안 하시고 자꾸 지원하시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을 꼭 확인하세요. 특히 아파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계단을 보시면, 계단에 보면 이 신주라고 있어요. 신주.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계단 미끄럼 방지 철물이라고 그러는데 계단을 내려올 때 철물이 달려 있어요. 그게 홈이 이렇게 파여 있죠. 그런 신주가 달려있는 아파트는 굉장히 청소가 힘듭니다. 그래서 그거를 꼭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똑같은 월급을 받더라도 엄청나게 힘드는 아파트가 있고 또 좀 수월한 아파트가 있죠. 뭐 쉽게 말씀드리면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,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은 브랜드가 있고 좀 최근에 지은 아파트는 뭐 신주 같은 게 없어요. 또 물론 뭐 최근이 아니더라도 아파트를 보면은 그런 게 없는 아파트도 있어요. 계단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철물이 안 달려 있는 아파트도 있습니다. 그런 걸 확실히 보시고 지원해 달라는 거예요. 예, 왜냐하면 굉장히 그 부분이 청소하기가 힘듭니다. 이 홈이 파져 있어가지고 긁어내도 잘 안 긁어나오고 막 꼬챙이 같은 걸로 긁어내야지 파여지거든요. 왜냐하면 이 먼지가 그 홈 속에 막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청소하기가 힘듭니다. 그 이중 삼중으로 힘들죠. 그래서 오늘은 아파트 미화원으로 희망하시는 여성분들은 특히 이 신주가 있느냐 없느냐를 꼭 확인하시고 지원해 달라는 거예요. 일단 결론은 아파트에 계단 신주가 있으면 청소는 그만큼 엄청나게 힘들어진다는 거, 고생을 많이 하신다는 거, 그거만 알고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